안녕하세요, 스포츠아이입니다. 일요일 오후 10시 30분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토트넘과 첼시가 리그 경기를 치르는데요. 상위권 도약을 위해 중요한 경기인 만큼 치열한 맞대결이 예상됩니다. 인공지능 기반 축구 경기 분석 시스템인 스포츠아이는 어느 팀이 이길 거라고 내다봤을까요? 분석 결과를 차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홈팀 토트넘은 지난 주말 웨스트햄을 꺾고 4위에 올랐습니다. 손흥민이 오랜만에 리그에서 득점하며 팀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무기력했던 공격진이 전반적으로 살아나는 징후가 보였는데요. 레스터시티전과 AC밀란전에서 겪었던 부진을 확 털어낸 모습이었습니다. 에메르손과 데이비스 윙백 기용이 빛을 발했고 교체로 들어온 손흥민 역시 좋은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콘테 감독이 담낭수술 여파로 휴식을 취하느라 스텔리니 수석 코치가 대신 팀을 이끌고 있는데요. 공교롭게도 스텔리니 코치가 지휘봉을 잡은 이후 전승을 달리고 있는 토트넘입니다. 이번 시즌 홈 성적은 리그 기준 8승 4패입니다. 대체로 양호한 성적을 거뒀으나 취약점도 드러냈는데요. 아스톤빌라, 아스날 등 까다로운 상대에게는 맥없이 무너졌습니다. 최근 홈에서 맨시티를 1대0으로 꺾은 것이 그나마 위안거리입니다. 리그 10위 첼시는 최근 경기력 약화로 위기를 맞았습니다. 올해 들어 치른 10경기에서 단 1승에 그쳤는데요. 이번 겨울에만 4,500억 원을 사용했지만 아직 돈의 위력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첼시의 최대 약점은 득점력입니다. 최근 10경기에서 단 3골밖에 넣지 못했는데요. 지난 리그 5경기에서는 2골에 머무르며 20개 팀 중 득점 꼴찌에 위치했습니다. 그나마 수비진이 잘 버티고 있으나 그것만으로는 역부족입니다. 원정 성적 역시 처참합니다. 리그 기준 3승 4무 5패인데요. 특히 경기당 득점이 한 골도 채 되지 않습니다. 원정 경기 승리는 까마득한 옛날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마지막 원정 승리가 지난해 10월이기 때문입니다. 급기야 포터 감독이 경질 위기에 봉착한 만큼 토트넘전에서 분위기 반전을 위해 사활을 거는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국의 수도 런던을 연고지로 하는 두 팀의 맞대결 승률은 첼시가 높은데요. 최근 5경기에서 4승 1무로 토트넘을 압도했습니다. 토트넘이 홈구장을 새로 마련한 이후 치른 4경기에서도 첼시가 3승 1무로 앞섭니다. 토트넘이 첼시를 리그에서 가장 최근에 꺾은 것은 2018년 11월의 일인데요. 당시 손흥민이 환상적인 드리블 돌파로 득점해 팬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지난해 8월에 겨룬 이번 시즌 첫 맞대결에서는 첼시가 2대1로 앞서다가 후반 막판 동점골을 허용해 비겼습니다. 당시 경기 종료 후 양팀 감독이 신경전을 벌이기도 했는데요. 결국 양팀 간 전적만 보면 토트넘의 천적은 첼시입니다. 토트넘 선발 라인업은 지난 웨스트햄전과 비슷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요리스 골키퍼의 부상 공백으로 포스터가 다시 장갑을 낍니다. 수비진은 로메로, 다이어와 함께 랑글레가 출전할 전망입니다. 측면에는 전방 배치로 좋은 경기를 펼친 데이비스가 지난 경기에서 골맛을 본 에메르손과 함께 나섭니다. 벤탄쿠르와 비수마가 부상으로 빠진 중원에는 호이비에르와 스킵이 선발 출전합니다. 공격진 선발에는 손흥민이 복귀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지난 경기에 교체 출전에 득점한 만큼 기대가 큰 상황입니다. 중앙은 케인이 맡고 남은 한 자리는 쿨루셉스키가 유력합니다. 여차하면 히살리송이 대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최근 많은 선수를 영입한 첼시의 선발 라인업 예측은 다소 어려운데요. 수비진에서는 지난 경기 휴식을 취한 실바와 제임스가 돌아옵니다. 실바의 파트너는 바디아실이고 왼쪽 수비는 칠웰이 맡습니다. 중원에는 1600억 미드필더 엔소가 로프터스 치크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측면에는 가용자원이 풍부합니다. 영입생 마두에케, 무드릭과 함께 지에흐, 스털링, 마운트가 후보군인데요. 선발 확률은 마운트와 지에흐가 높아 보입니다. 이선 중앙에는 경기력이 좋은 펠릭스가 나섭니다. 전방에는 하베르츠 출전이 유력한데요. 다만 올해 들어 단 한 골에 그친 점이 변수입니다. 영입생이 많기에 기존 선수들과 얼마나 조화를 이룰지도 관심거리입니다. 스포츠아이의 예상 선발 라인업 기준 승리팀은 바로 토트넘입니다. 팀 전력과 전문 사이트 평가에서 밀렸지만 최근 경기력에서 크게 앞선 덕에 승리팀으로 선택받았는데요. 반면 첼시는 토트넘의 천적이긴 하지만 최근 경기력이 너무 좋지 않아 비교 우위를 토트넘에 빼앗겼습니다. 예측 정확도 역시 높음이기에 토트넘이 이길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토트넘이 오랜 첼시전 부진 사슬을 이번 경기에서 끊을 것이란 예측입니다. 이번 경기뿐만 아니라 많은 경기 정보는 스포츠아이 사이트에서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훌륭한 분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주목할 만한 경기의 예측 결과를 유튜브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포츠아이였습니다.